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부산 구석구석, 예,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다니면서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오늘 요 범어사 옆에 계명암이라는 조그만 암자가 있습니다. 아, 많은 신도님들께서 오늘 계명암 나물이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저는 여기 절이 많은데 계명암에 가갖고 점심공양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10분 넘게 지금 걸어 올라가야 된다고 하는데, 아이고, 제가 요 범어사 오면 항상 옆에 뭐 내원암이나 청련암 요런 데는 제가 자주 가는데 오늘 계명암은 사실은 저도 오늘 요 처음 옵니다. 처음 오니까 예, 일단 가봅시다. 일단은 요 보살님들이 밥 맛있다고 가서 물어하니까 <laughs> 예, 방금 보살님들 한 5분 내려오시면서 자식은 출가하면은 웬만하면 멀리 가는 게 좋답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이것저것 막 해달라는 게 많아갖고 피곤하답니다. <laughs> 자, 제대로 지금 갑니다. 예, 길 따라 아무 생각 없이. 예, 제가 목이 좀 쉬었습니다. 요즘 그 구의회 1인 시위하러 지금 다닌다고 가서 고함을 지르다 보니까 목이 좀 쉬어서 조금 쌔소리가 나는데 죄송합니다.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이거 영상 또 처음 보는 분들은 저 아저씨 목소리 왜 저래? 그렇게 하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우리 해운대구 구의회 분들이 6개월간 1억 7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해외여행을 몰래, 예, 뭐 몰래는 <laughs> 아니지만 하여튼 주민들도 모르죠 사실은. 다녀와갖고 제가 지금 너무 억울하고 원통해가지고 매일은 아니지만 시간만 나면은 구의회 앞에 가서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예, 그래서 목이 조금 안 좋습니다. 아이고 대래. 아, 잠시 쉬어야 되겠습니다. 아따 되네. 불과 뭐 한 5분도 5분 올라왔나? 반도 안 왔을 것 같은데. 자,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돌탑을 만들어 놨네요. 저도 뭐 하나 올려볼까요? 야, 여기 하나 올리면 올라가겠나? 자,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갖다가 우리 시청자님들 만수무강과 건강과 행복을 제가 빌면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예, 요렇게 이 시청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뛰어가갖고 로또 하나 사세요. 얼른 빨리 뛰어가서 로또 사이소. 걸리면 저하고 반반입니다. 알았죠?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아, 절에 다 왔는가 봅니다. 밥 냄새가 살살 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대충 보니까 밥 냄새가 코로 살살 들어옵니다. 아이고, 배고파리. 자, 여기. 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야, 이 산에 저 차가 어떻게 올라왔지? 신기하네. 끌고 올라왔나? 나중 저걸 어떻게 끌고 왔지? 야, 헬리콥터 타고 왔나? 예, 요, 이제 입구입니다. 한문을 모르시. 불이, 자, 계명암입니다. 계명암. 올라가는 길이, 예, 고즈넉하게. 자, 이렇게 계명암에 오시면 너무 감사하게도 또 떡하고 이렇게 마실 것도 이렇게 우리 오시는 신도님들한테 이렇게 다 일일이 하나씩 다 드리고 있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혹시 출연 한번 하실래요?
예?
출연 한번 하실래요?
출연네.
예, 계명암 소개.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보살님들 너무 인상 좋으시고, 예, 예쁘시고, 요는 또 보니까 해우소인데 옆에 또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 예, 이렇게 물도 한잔하고, 지도 지금 땀을 많이 흘렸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올라가서 식사 공양부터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배가 너무 고파서 어쩔 수 없어요. 현기증이 납니다. 우와, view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경치, 저 뭐야, 바다야, 저기 뭐야. 저 산 사이에, 보살님, 저 산 사이에 물 있는 게 뭡니까? 저수지입니까?
해동대.
아, 해동수원지에. 아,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기 해동수원지랍니다. 이야, 이게 막 경치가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거, 저 멀리 저 끝에 보면 바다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이야, 장난, 저는 금정산이거든요. 저는 금정산이고, 아, 제가 해동수원지구나. 금사동하고 그 해운대 넘어가는 그 고갯길에 보면 해동수원지가 아마 있을 겁니다. 이야, 멋지다. 자, 드디어 계명사, 계명암 경내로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 지금 그 법당에 오셔가지고 기도하고 계시고요. 예, 암자가 조그마하게 그러네요. 아주. 예, 어떤 부처님을 모셨는가 한번 여쭤봐야 되겠는데.
자, 여기 보면 역사의 레블이, 관세음보살입니까? 역사의 레블입니까?
해수 관세음보살.
아, 해수 관세음, 맞습니다. 우리, 저도 앞전에 우리 해동 용궁사 다녀오시, 그 똑같은 해수 관세음보살님이십니다. 예, 보시면 해수 관세음보살님이시고, 법당에는,
해수 관세음보살, 즉 바다를 보고 있는 쪽에 도성을 하는 대표적인 게 남해 보령.
아, 그렇지. 아, 예. 아, 이쪽이 이제 바다니까 바다를 보고 계시고, 예.
예, 예, 요 대마도도 보이잖아요.
아, 대마도 보이고, 예. 저는 우리 저 본존불은 관세음보살 모셨고요.
관세음보살, 예, 암자가 돼가지고 <coughs> 보살을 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보살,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예, 암자는 보살님을 모신다고 그렇게 또 우리 법사님께서, 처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예. 관세음보살. 공양은 어디서 하노? 중요한 거는 공양인데. <laughs> 예. 계명암 여기는 그 의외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 암자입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고 계명암에 오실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자, 드디어 공양간에 공양하러 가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스님 처소 같아요. 스님이나 또 관련된 관계자분들 사무실로 사용하는 데고, 자, 여기가 이제 공양간인가 봅니다. 일단 공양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계명암 공양간입니다. 너무 정적이고 우리 공양 그 보살님도 항상 웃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아름답습니다. 자, 공양간 사부대중이 많은 분들이 지금 공양을 하고 계시네요.
많이 드릴까요?
자, 우리 계명암 공양을 지금 받아갑니다. 예.
요거 김치.
예, 김치, 어우, 진짜 시골 냄새 납니다. 이거 김치하고, 예, 시골에서 할매집 와서 밥 먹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 오늘 요 계명암에 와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점심 공양을 또 하게 됐네요. 자, 보시면 마치 우리 그 할매 시골집에 와갖고 밥 먹으러 온 것처럼, 예, 그런 느낌이 나는, 예, 김치도 우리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먹던 그런 김치 향이 제피가루인가 들어갔는 것 같은 그런 시골 맛 향이 좀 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예, 자, 먹어볼게요. 자, 보세요. 이게 비빔밥 나물하고 제가 밥은 조금 더 넉넉하게 가져왔거든요. 지금 나물이 보면 요게 고사리, 무생채, 그다음에 콩나물, 이거는 뭔가 모르겠습니다. 요거 뭐 이게 뭔가 미나리 같은데? 그렇게 한번 비벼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님도 오늘 절에 가셔가지고 맛있게 공양하십시오. 이야, 맛이 끝내줍니다. 세상에 살다 살다 이래 맛있는 밥은 또 처음 먹어보네. 이야, 진짜 맛있습니다. 특히 고사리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고사리 향이 너무 진하고 고사리 향이 정말 맛있거든요. 아, 고사리 향이 맛있는 게 아니고 고사리가 진짜 맛있습니다. 일단 방송 끄고 먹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두 그릇째 지금 한 그릇, 그 다음 두 그릇째 먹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고추장이 진짜 맛있습니다. 와, 고추장 친. 밥도 가져왔어요. 비빔밥 두 그릇, 두 그릇. 그것도 꽃배기 두 그릇.
고추장 한 그릇, 물김치 두 그릇, 완전히 막 너무 잘 먹습니다. 맛집이다, 맛집. 점심 공양 맛집. 감사합니다. 자, 여기 방금 제가 공양하고 여기서 설거지까지 제가 지금 다 마쳤습니다. 오늘 우리 요 계명암 밥집은 부산 시내 최고 맛집입니다. 와, 이렇게 내 살다 살다 이래 맛있는 밥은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예, 우리 계명암들 많이 오셔가지고 복 많이 받아가세요. 밥도 너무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기서 이제 방금 공양하고 식사까지 다 하고 이제 설거지를 했는데, 야, 물이 손이 시릴 정도로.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 자, 공양 잘하고 이제 갑니다. 자, 공양 잘하고 우리 공양간에 보살님 어깨 아프신 분 한 분 치료해드리고, 예, 또 좋은 인연 복 짓고 갑니다. 아이고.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명암 사람들 너무 좋으시네요. 인상도 좋으시고 다 밝고 웃음 한 분도 인상 쓰시는 분이 없고 항상 웃고, 예, 그렇게, 예, 인사드리고 합장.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